프란치스코 교황이 부활절 다음 날인 현지 시각 21일 선종했습니다. 바티칸은 영상을 통해 성명을 내고 프란치스코 교황이 이날 오전 7시 35분 88세를 일기로 선종했다고 밝혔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 2013년부터 12년간 교황직을 수행했습니다. 교황은 지난달 14일 호흡 곤란으로 로마 제멜리 병원에 입원했고 양측 폐렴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후 지난 2월 28일 호흡 곤란을 겪었을 때 치료 중단까지 고려하는 등 위기를 겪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점차 호전됐고 입원 38일 만인 지난달 23일에는 두 달간의 회복 관찰 등을 전제로 퇴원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병세가 악화해 이날 영면했습니다. 교황은 1936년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이탈리아 이민자 출신 철도 노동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본명은 호르헤 마리오 베르고글리오. 1958년 예수회에 입문, 1969년 사제서품을 받았고 1986년까지 신학을 공부하며 박사과정을 마쳤습니다. 이후 1980년 산미겔 예수회 수도원 원장을 맡고 부에노스아이레스 대교구장에 이어 2001년 추기경에 선임됐습니다. 2005년부터 2011년까지는 아르헨티나 주교회 의장을 지냈고 2013년 3월 역사상 첫 남미 출신으로 266대 교황에 선출됐습니다. 교황은 한국과도 인연이 깊습니다. 그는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4개월 뒤인 2014년 8월 14일에서 18일 4박 5일 일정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을 찾은 교황은 1989년 요한 바오로 2세와 프란치스코 뿐입니다. 당시 교황의 공식 일정은 아시아 가톨릭 청년대회와 윤지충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 123위 시복식에 참석하는 것이었으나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을 만나 위로했습니다. 성모승천 대축일 미사 때는 미사 직전 만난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이 리본을 건네자 직접 가슴에 달고 미사를 집전했는데 이후 유족의 고통 앞에서 중립을 지킬 수 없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2014년 아시아 대륙 첫 방문지로 한국을 택할 정도로 한반도 평화 문제에 깊은 관심을 기울여왔으며 2027년 서울 세계청년대회 개최로 다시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었습니다. 교황이 한국에 보낸 위로는 최근에도 계속됐습니다.
2022년 10월 이태원 참사 당시 바티칸 성 베드로 광장에서 열린 삼종기도 때 어젯밤 서울에서 갑작스러운 압사 사고로 숨진 많은 희생자, 특히 젊은이들을 위해 기도하자고 제안했고, 지난해 12월 전남 무안 제주항공 참사 때는 비극적인 항공사고로 애도하는 한국의 많은 가족들에게 제 마음을 전한다며 생존자와 목숨을 잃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교황은 올해 경북 일대를 강타한 역대 최악의 산불에 위로의 뜻을 표했습니다. 교황청 국무원장 피에트로 파롤린 추기경은 지난달 한국 가톨릭 교회와 행정당국에 보낸 전보에서 한국 여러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로 인한 생명의 위협과 피해에 대해 깊이 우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